네, 광부아재입니다. 맨날 설명해 드렸는데 어, 은근히 또 모르시는 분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영상으로 남겨둘 둘만도 했는데 내가 왜 난, 영상을 안 만들어 놨을까 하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음, 팔라딘 세라픽 페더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팔라딘의 버프 기술 중에 하나죠. 원래는 이제 Faithful이라는 게 기본 버프, 이게 active buff skill이고요. 자동적으로 들어가는 이 버프가 있는데 요거는 어, 자동으로 적용이 되지만 어, 기본적으로는 이 발동을 시켜주셔야 돼요. 요 세라픽 페더 발동을 시켜주셔야 되는데, 이 팔라딘의 기술 중에는 차지, 그러니까 그 기를 모은다고 표현하죠. 차지를 하면은 이 세라픽 페더, 그러니까 날개, 이 세라픽 페더 기본 날개거든요. 이 날개를 소모해서 어, 이 만렙을 이 다 찍었을 때 기본적으로 본인, 그러니까 파티원은 십오 퍼센트로 저, 저 고정이 되고요. 기본적으로 나는 공속 삼십 퍼센트, 이속 삼십 퍼센트, 크리티컬 삼십 퍼센트, 적중률 삼십 퍼센트라는 이 엄청난 효과의 버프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파, 이게 시너지 효과라는 게 파티원도 이 세라픽 페더를 사용하시면 이 뭐냐, 이 공속이 십오 퍼센트씩, 크리티컬이랑 적중은 삼십 퍼센트씩 증가를 하고요. 대신 이제 발동을 하셔야 되는데 이 초보분들이 잘 모르시는 게 이 whipping이라는 기술을 쓰면 이 날개가 생깁니다. 기본적으로 whipping으로 몹을 잡았을 때 날개가 생겨요. 세라픽 페더라는 걸 습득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whipping을 쓸 때 기를 모으는 사람들이 있어요. whipping으로 기를 모을 수는 있는데 whipping으로 기를 모으면 날개만 소모되고 어, 이 세라픽 페더가 발동이 되지 않습니다. 세라픽 페더가 발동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 기, whipping은 기를 모으지 마시고 다른 기술로 기를 모으셔야 되는데, 어, 일단 연습 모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 팔라딘이 스턱이 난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팔라딘은 보다시피 이 세라픽 페더의 적중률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올라가기 때문에 스턱이라는 게 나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세라픽 페더 발동하는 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연습 모드로. 지금은 영, 영상 녹화 중이기 때문에 채팅창은 안 볼게요. 기본적으로 접속, 그 던전에 들어오시면 기본 적중률 십사 퍼센트가 적용돼 있고, 이각을 했으면 기본적으로 날개 네 개 정도가 각, 어, 이렇게 네 개, 날개 네 개가 맞을 거예요, 이게. 날개 네 개 정도가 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소비해가지고 어, 세라픽 페더를 띄워야 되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위핑을 기를 모으면 몹은 죽지만 이 세라픽 페더 활성화가 안 돼요. 보다시피 적중률이 그대로죠. 적중률이 그대로죠. 분명히 몹은 잡았는데 날개는 다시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기술, 뭐 저는 주로 시작하자마자 저 같은 경우는 이 쉴드 브레이커로 하는데, 이 기를 모은 다음에 쓰시면 여기 하, 상, 상, 하단, 아니 뭐야, 하단에 보시면 세라픽 페더가 발동이 되죠. 그러면 보다시피 적중률이 삼십 퍼센트가 증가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크리티컬 확률도 삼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이속도 삼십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그래서 팔라딘이 사기라는 거예요. 이런, 이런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어쩐, 어떤 경우에는 이속이 빨랐다가 어떨 때는 느렸다가 이렇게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세라픽 페더는 꼭 위핑을 말고 다른 기술로 어, 차지를 해서 세라픽 페더를 꼭 활성화 시키신 다음에 사냥을 하셔야지 어, 광부도 잘할 수 있고 기본 능력을 아실 수 있습니다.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일각, 이각을 쓰셔도 돼요. 근데 일각이나 이각을 쓰시면 full charge 세라픽 페더가 적용이 됩니다. 날개 개수에 따라 시간이 달라지거든요. 이 지속시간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각이나 이각을 쓰시면 육 단계 육십 초가 적용이 되기 때, 되는데, 이거 알고는 계셔야 되니까 그렇게 무식하게 하지 마시고 이 이각 정도 하시면 기본 네 개 정도로 시작하니까, 그리고 이제 하다 보면 뭐 보스라방에서 주로 일각 또는 이각을 쓰시기 때문에 어, 그 전까지만 가면 되기 때문에 바로바로 띄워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세라픽 페더 조금 용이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